오늘은 식모기와 모발이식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옛날에 알려져 있기로는 천구백오십구 년에 미국에서 하고 있는 펀치 이식술이 세계 최초의 모발이식이라고 기존에 알려져 있었습니다. 삼 밀리미터 펀치로 구멍을 빵 뚫어 가지고요, 탈모 있는 분을 바꿔 꼽아 넣는 방식으로 하던 게 펀치 모발이식인데, 서양 사람들은 머리털이 아주 가느니까 옮겨 심어도 그나마 봐줄만 했는데 동양 사람들은 모발이 되게 굵고 빳빳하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을 동양 사람들을 했더니만 이게 볏다발 꼽아 놓은 것처럼 이런 모양이 되어서 아, 이게 동양 사람들 되게 힘들구나 하고 있었는데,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한국의 경북대학교 김정철 교수님이 세계 최초로 이렇게 덩이로 심지 말고 한 모, 두 모, 세 모 자라는 모낭군으로 모발을 이식하게 되면 이렇게 자연스러워진다라고 하면서 모발의 역사가 이루어져 있었어요.
센텀모빅스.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일본에서 모발이식을 처음 했다라는 보고가 생겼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일본 의사 오쿠다라는 분의 손자분이 할아버지 진료실에 들어갔다가 모발이식 했는 흔적들과 자료들이 발견되면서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일본인 의사에서 시작된 방법이 세계 최초의 방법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처음 시작했는데 일본보다 우리나라에서 더 활성화되어 있어요. 일본인 의사들이 한국에 와서 모발이식을 배우러 가게 되는데, 일본인 의사가 하던 이 방법은 우리 털을 하나하나씩 옮겨 심는 방법이었는데, 옛날에 문디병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나환자들이 어, 감각이 없기 때문에 이게 얼굴을 비비다 보면 눈썹이 자꾸 없어져 버려요. 문질러서. 눈썹이 이렇게 없어지게 되면 주변 사람들한테 아, 저 사람 나환자 아니야 라는 오해를 받을까 봐 이분들이 눈썹 이식하는 게 사실은 좀 필요했는데, 그 일본인 의사를 도와주던 한국인 스태프분들이 한국에 여전히 남아서 우리 나환자촌에서 눈썹을 이렇게 심어주고 다니고 있었어요. 그게 경북대학교 김정철 교수님이 젊으실 때 체계화시키면 단순히 눈썹뿐만 아니라 이 모발도 수술할 수 있겠다 해서 이제 최초로 이제 의학적으로 제대로 만들기 시작했는 게 이제 경북대학교 김정철 교수님에 의해서 이 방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초창기에는 이게 머리를 심어야 되는데 단순히 어떻게 심기가 어려우니까 여기 보이는 도구들이 있는데요. 요거는 뾰족한 바늘에 머리카락을 끼워 넣고요. 쏙 심어 놓고 잡아당기면 머리카락이 빠지니까 요 막대기로 딱 걸어서 이렇게 빼고 요런 방법으로 이제 사용을 했는데요. 이제 식모기를 본격적으로 특허를 내고 만들었는데요. 자동으로 머리를 심고 버튼을 누르고 빼면 이제 심을 수 있도록 식모기가 만들어졌는데요. 역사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식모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